안녕하세요. 조이아빠 이석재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로고스에 있는 자료들을 어, 일반 엠에스 워드 문서와 어떻게 연결을 시켜서 문서 하나만 바꿔도 로고스 자료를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을지 그 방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어, 로고스를 띄워주시고요. 제가 미리 준비한 네 가지 자료가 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새신자반, 이재철 목사님의 사도행전, 성경문화배경사전, 그 다음에 엔에이씨 주석 누가복음입니다. 자, 이게 나름대로 저의 어떤 그 종이와 어떤 글에 어, 사용됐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제가 문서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이 문서에 예를 들어서 내용을 이렇게 쓴 겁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새신자 반을 참고하라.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 성경문화 배경 어, 사전의 쉐키나 부분을 보라. 내용이 쭉 쓰여졌다라는 겁니다. 또 어, 사도행전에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갔다. 마지막 어, 어, 엔에이, 엔에이씨 주석에서 어, 누가복음을 보면 주, 어, 참고가 될 것이다. 자, 이런 뭐 문구가 됐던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거하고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보실게요. 자, 새신자반에 있는 이 내용을 보고 여기 어, 점이 세 개 세로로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걸 보시면 어, 복사 위치라고 되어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의 어, 가능한 이런 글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유알엘, 자, 또 에이치티엠엘, L 포, 인터넷 연결 없이 이거를 어, 이렇게 여는 링크, 위키, 그 다음에 알엘은 topics, 로고스 닷컴에서 독서 목록 사용하기 위한 링크 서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보통은 추천하기를 엘포로 추천을 합니다. 자, 그럼 엘포가 이제 옛날 로고스 포 라이브로닉스 그거를 상징하는 용어로 계속, 어, 이, 이쪽에서 쓰더라고요. 자, 그럼 제가 이거를 드래그를 해서, 어, 삽입을 넣으시면, 누르시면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링크에 링크를 넣으셔서 이 표시할 텍스트의 주소를 아까 했던 걸 붙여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는 거죠.
자, 두 번째 거 성경 배경 문화 사전을 보시고 제가 이거를 그럼 어 이제 유알엘로 한번 지금 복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얘를 다시 드래그해서 어, 삽입에 눌러서 링크로 가서 보시면 여기 이제는 유알엘입니다. 아까는 엘포, 이거는 URL. 자, 세 번째 거, 아이고, 세 번째 거 또 가보겠습니다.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요. 또 이거를 엘포로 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아닌가요? 얘를 그러면은 얘는 어, 아까 reading 알엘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링크를 열어주면 자, 이와 같이 됩니다. 자, 마지막 엔에이씨 주석에 대한 부분도 제가 엘포로 가보겠습니다. 아, 저, 저, 링크로, 링크로 해서 붙여넣기를 넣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처음에가 제가 엘포로 했을 겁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안전할 수 있겠습니까? 예. 라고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 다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예. 라고 하면 다시 앱으로 가고, 음흠.
자, 이와 같이 하고요. 첫 번째 이재철 목사님의 새신자반, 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갖고 있는 이 로고스를 아예 꺼보겠습니다. 자, 제가 로고스를 껐고 이 문서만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첫 번째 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누르면 얘가 어, 문제가 있는데 괜찮겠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 어떤 일을 하냐면 문서만 갖고 있는데 아까 엘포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로고스하고 얘가 스스로 연결을 해서 이 부분을 찾아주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찾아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아까 세 번째 것도 아마 L, 마지막에 엘포일 겁니다. 엔에이씨 주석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네, 또 엔에이씨 주석을 이렇게 띄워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포로 하는 부분들은 갖고 있는 로고스 프로그램과 연결이 되고, 자, 여기 있는 건 음, 제가 어, 유알엘을 아마 했을 겁니다. 자, 그럼 얘를 한번 눌러볼게요. 성경 배경. 자, 자, 이런 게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자, 보이십니까? 이 갖고 있는 제 그, 어, 인터넷을 통하여서 얘가 어, 로고스를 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도 열었지만, 열려 있어서 열었지만, 지금 이 로고스가 인터넷 에이피피, 그러니까 앱 닷 로고스 닷 컴이라는 인터넷에, 그러니까 제 컴퓨터에 어, 실제로 다운로드해서 깔지 않아도 인터넷을 통하여 어느 정도 얼추 어, 프로그램들을 쓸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이 앱 로고스 닷 컴인데요. 이제 거기를 통하여서 어, 바로 이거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좀 용이할 때가 있겠죠. 어떤 자료들을 이렇게 링크를 걸어가지고 그 종이 하나를 들고 가면 이와 같이 인터넷 연결된 곳에서 누르면 저의 그 것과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또, 또 보면요. 이제 세 번째 거를 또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지금 아까 토픽이라고 해서 알엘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보통 내용을 정리하면 어, 다시 볼게요. 여기서 보이시는 L four 부분은 갖고 있는 소프트웨어 로고스하고 연결해서 띄워주는 거고요. 문서만 눌러도. 또 유알엘은 앱 로고스 닷컴으로 넘어가서 연결시켜주는 것입니다. 보통 이 두 가지를 많이 사용을 해서 로고스에 있는 어떤 문서들과 어, 내용들과 일반 문서에 있는 것을 하이퍼링크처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